반갑습니다. 카운슬러 김 팀장입니다. 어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벤츠의 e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인데요. E클래스가 최근 풀 체인지를 거치고 이 삼백 모델만 나오다가 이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이백 모델이 최근에 판매를 시작했는데, 사실 E클래스 중에서는 가장 낮은 등급이지만 그래도 필요 옵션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서 이 삼백 같이 팔백만 원 후반 넘어가는 차량들보다는 조금 저렴한 이 차를 선택하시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리스하고 렌트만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 차량도 리스로 진행을 도와드렸고, 할인이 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최근 벤츠가 할인을 전국적으로 똑같이 맞추고 다운을 시켰었어요. 근데 하지만 조금씩 풀리면서 할인도 올라가고 또 딜러사별로 각 지점별로 담당자별로 할인이 변동이 되고 있는데, 그래서 항상 가장 큰 할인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저희 카운슬러, 이번에 이 이백 차량도 전국에서 가장 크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벤츠의 E클래스하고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많이 고민들 하시는데, 어, 이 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비엠더블유의 오이공 아이 모델하고 비교를 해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차량가 같은 경우는 크게 사실 차이가 없습니다. 그리고 할인도 지금 차이가 없는데, 최근에 제가 비엠더블유 출고를 도와드렸어요. 어, 제 고객님께서 이제 어머니를 위해 이제 비엠더블유 차량을 구매해 주셨는데, 어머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하시는 말씀이, 어, 근데 벤츠가 더 이쁘지 않아요? 벤츠가 요즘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? <laughs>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저, 어, 차를 좋아하고 잘 아시는 분들은 사실 큰 차이가 없지만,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 제가 봐도 디자인이나 이런 건 벤츠가 더 이쁜 거 맞는 것 같아요. 외관이라든지 내부 얼마나 또 고급스럽고 우아합니까? 그래서 벤츠를 많이 선호하시게 되는데, 지금은 비엠더블유보다는 벤츠가 더 맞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은 조금 들긴 합니다. 어쨌든 그 최근에 비엠더블유 출고 도와드렸던 분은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비엠더블유 선택하셨지만, 그게 아니시라면은 벤츠에 조금 더 기우시는 게 맞지 않을까. 할인도 괜찮고 차도 굉장히 이쁘고 많이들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벤츠 좀 추천드리겠고요. 네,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우수하고 뭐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공간상 그게 좀 어려워서 그냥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. 전면 같은 경우 거울에 비치는 걸로만 봐도 굉장히 우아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, 이 차량도 풀 체인지 모델이고 지금 오 시리즈도 판매되고 있는 게 풀 체인지 모델이고, 그래서 뭐 성향은 다 다르겠지만 벤츠는 좀 더 고급스럽고 우아한 디자인이지만 비엠더블유는 좀 강렬한 스포티한 게 중점으로 돼 있죠. 네, 지금 측면 보고 계신데 벤츠 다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으로는 휠이 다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에이엠지 고성능 모델들에 들어가는 휠 빼고는 휠 디자인은 조금 안타깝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제 개인 취향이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, 예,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, 또 비엠더블유랑 차이인 게 비엠더블유는 이 지금 플래시 도어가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 벤츠는 지금 이 클래스 중에서 가장 낮은 등급의 차량이더라도 플래시 도어가 들어가고, 그 다음 핸들에 이 라이트도 들어가고, 그래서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자, 지금 도어 쪽부터 해서 쭉 이어지죠. 라이트가 대시보드를 통해서 이제 이 열까지 이어지는데, 요즘 차량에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하단 보시면 웰컴 라이트가 없어요. 이 지금 이게 지금 라이트가 이제 보통 웰컴 라이트라고 부르긴 하는데, 이 삼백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벤츠 마크라든지 이런 게 표시가 되는데, 이 이백은 얘가, 얘가 빠져서 혹시나 원하시면은 교체 가능하니까 저한테 이제 리스렌트 원하시는 분들 미리 말씀 주시면은 교체 도와드리겠고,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커졌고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조수석 앞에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는 모델이긴 한데, 사실 이거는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조수석에 타셔서 이 디스플레이를 활용을 얼마나 하시겠어요? 실용성 없는 옵션이라고 보고, 이거는 이삼백 하시는 분들도 슈퍼스크린 옵션 너무 고집하지 마시고, 이거 뭐 어디다 쓰겠어요, 있어봤자 차값만 더 비싸고, 그쵸? 네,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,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단점이라면 단점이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사실 크게 필요가 없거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표시되는 뭐 현재 차량 키로수, 주행 키로수라든지 내비 정보가 나오긴 하는데, 앞에 디스플레이도 크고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큼직하기 때문에 굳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도 잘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 열 공간이 부족하지 않냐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 넉넉하진 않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부족하지도 않은 게 벤츠 E클래스입니다. 지금 썬루프는 닫혀서 잘 안 보이는데 썬루프 기본 적용 들어가는 벤츠 e 이백 차량입니다. 네, 현재 벤츠 할인 굉장히 좋습니다. 비엠더블유, 아우디 다 필요 없고 벤츠 굉장히 좋으니까 빨리 연락 주셔서 가용재고가 있을 때 좋은 가격에 차량 리스 또는 렌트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벤츠 모든 차량, 뭐 벤츠 떠나서 국산, 수입 모든 차량 리스 빠르고 저렴하게 원하신다면 저희 카운슬러, 저 김 팀장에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카운슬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